오!
이거는
Picture and word bingo. B I N G O B I B I N G O B I N G O 빙고!
N G O
원더키즈TV 구독과 좋아요.
자, 그러면 오늘은 빙고 게임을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빙고 게임은 우리 친구들한테 알맞게 딱 아주 간단하게 자, 어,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카드들이 들어있어요.
카드들.
여기는 word 카드들인데 우리 친구들 궁금하죠?
그리고 판이 있어요,
자, 이렇게 word 카드에는 우와, 예쁜 그림과 영어 word들이 이렇게 있습니다. 음. 자, 이렇게 word들이 있는데요. 이 word들을 무작위로 랜, 어, 랜덤으로 한번 뽑아서 누가 누가 먼저 이 아홉 개의 카드의 판을 모으는지를 한번 대결해 보겠습니다.
음, 판이 다 다른 거예요?
네, 판이 다 다릅니다. 판이 다 다르고 카드는 딱 하나씩이에요.
한번 깔아보세요.
나 이거 해볼래.
판을.
네, 판은 이렇게.
좀 깔아보세요.
아, 나 벌써.
음, 이렇게.
오, 이렇게 다. 아, 이거를 그러면 이 카드 중에서 이걸 먼저 뽑아서 누군가가 이걸 불러서 이렇게 해서 맞추는 거구나.
네, 무작위로 랜덤으로 제가 이 빨간, 빨간색 주머니에 넣어서 하나씩 하나씩 뽑아서 가져가는 거예요.
그림대로.
근데 자, 우리 재이 지수 다 알고 있죠? 만약에 엄마가 어, if I say apple 하면은 뭐라 그러죠?
애플.
하고 me 라고 하는 겁니다.
애플이 있는 사람, 애플이 누구한테 있어요?
저요.
있는 사람만 me 하는 거예요.
그렇지. 있는 사람만 me 이렇게 해서 먼저 이 빙고 아홉 개의 칸을 다 채우는 사람이 이기는 겁니다.
네, 가져가는 거예요. 다 모으는 친구가 네, winner. 네, 이기는 거예요.
자, 판은 거꾸로 놓고 할게요.
아, 판은 거꾸로 놓고요. 네, 알겠습니다.
거꾸로 놓고.
자, 이렇게 거꾸로 놓고.
어떤 게 엄마 거예요? 이게 엄마.
이거예요.
자, 지수 거는 뭐뭐가 있는지 설명을 한번 해주세요.
나비.
엄마가 해주세요.
Butterfly,
네. 그리고요.
flower, piano, strawberries, globe, penguins, boat, 저저 jellyfish, 투투 tiger.
펜.
자, 엄마 판은.
자, 지수 거. 자, 엄마는 흐흐 horse, 크크 crab, 크크 carrot, 투투 turtle, 흐흐 house, 스스 school bus, 스스 sun, cat and mouse, tools.
엄마 판.
자, 이번에 흐흐 horn, 아, 아, octopus, 에, 에, apple, R, R, rabbit, J, J, jacket, T, T, truck, E, E, alligator, S, S, shoes, E, E, elephant.
R, rabbit, 여자, rabbit, is, love, ear, this is service, ever.
자, 그러면 카드를 한번 여기다가 다섯 근 카드를 넣어보겠습니다.
카드를 제가 뽑을게요. 여기다가 카드를 다 놓으세요. 여기다가 카드를 다 넣으세요.
아, 정말요?
제가 뽑을게요.
그, 눈 감고 해주세요.
정정당당하게.
눈 감고.
예, 알겠습니다. 정정당당하게 제가.
진짜 눈 감고 해주세요, 그러면.
네네네네, 알겠습니다. 여기다 다 넣으세요, 카드를. 제가 카드를 뽑을게요.
네, 섞었습니다.
눈 감으세요.
자, 섞어. 자, 알겠어요, 알겠어요. 자, 제가 이렇게 해서. 저는 진짜 안 보고 이렇게 해서 눈을 감았어요. 카메라에는 보여드릴 수가 없지만, 자, 이게, 이 카드는 뭐죠?
눈이 원래 조그맣잖아요.
이 카드는 뭐예요?
R, R, rabbit.
Rabbit, rabbit.
Rabbit은 누가 가졌지?
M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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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rabbit.
어, me 하고 rabbit. 자, 가져갔고요.
Rabbit 가져가고, 자, 제 손, 자, 또, 이 카드는
네.
어, horse.
뭐예요?
흐, 흐, horse.
Horse.
아, me! Me.
Horse.
Me. Me.
오, 지수도 판 여기다 놓으세요.
음.
판 다 여기다 이렇게 딱 놓으세요. 자, 지금 지수만 없어. 이건 뭘까요?
아, cat and mouse.
Horse.
Me.
오, 원더맘.
원더맘이.
원더맘이 지금 뭐랑 뭐야?
자, horse and cat and
Horse랑.
Horse.
mouse.
자, 이번엔 어떤 걸 고를까? 이거를 골라봐야지. 자,
T, T, tiger.
Two, color. Me.
Tiger 누구예요? 오, tiger 가져가세요, 지수.
이게 뭐라고요?
Wow.
Tiger.
Tiger.
Tiger. 자, 이번에는.
내가 내가 어,
자, 이거 뭐예요?
T, T, tools. Me.
음,
오, 또 원더맘?
네, 원더맘 압도적으로 지금 세 개 일단 깔았습니다.
오, 자, 이번엔.
근데 이게 게임이 언제가 딱 바뀔지 몰라요.
자, 자, 이건,
에, 에, alligator.
에, me, me, me.
Me, me, me.
오,
뭐라고요?
Alligator.
Alligator. 아.
Alligator. 자, 이번엔, 이건 뭘까요?
뭐야?
T, T, truck.
Me.
뭐라고요?
Two, two, truck.
Truck.
왜?
오, 지수야, 지수야.
Truck이에요, truck. 괜찮습니다 해야지.
괜찮습니다.
좋아, 요번에는 카드를 두 개 갑니다. 요번, 요번엔 카드 두 개예요.
어.
자,
어? 어? 어?
누구야?
Crab, sun, 둘 다 me.
어?
Crab, sun, me. 벌써 다섯 개 획득.
오, 큰일 났는데?
중간 스코어 엄마 원더맘 일 등.
자, 요번에는, 아니다.
어?
요번엔, <laughs> 요번엔, 요번에도 카드 두 개예요.
뭐야?
Carrot과 이 카드, 이 카드는 덮어놓을게요.
Carrot.
잠깐 덮어놓을게요. 자, carrot은 누구예요?
왜? Me! Carrot.
오, me.
Me.
좋아. 이 카드는 누구 카드일 것 같아요? 자, 이 카드는 누구 카드일 것 같아요? 이 카드.
자, 이 카드 만약에 자기 걸 것 같으면은 손을 드는데 그 자기 게 아니면 카드를 하나 뺏는 거예요. 자, 누구 거 같아요, 이 카드? 이 카드 누구 거 같아요?
엄마 거 같아.
자, 하나, 둘, 셋. 원더맘 거?
어.
저 한번 볼게요, 이 카드 뭔지.
아, 내 거 아니야.
Elephant. Elephant. Elephant 누구예요? Ele.
저, 저, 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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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
Elephant.
오케이, 가져가세요.
아.
지수. 자, 엄마 건 하나 뺄게요.
안 돼!
엄마 건 하나 이쪽으로.
안 돼!
자, 이번에 자, 이거.
미, 미, 미.
흐흐, Horn.
홀.
Horn이에요, horn.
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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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
오, horn.
아.
가져가세요. Wow. 자,
지수 화이팅! 음, 괜찮아, 괜찮아.
자, 이번엔 자, 이 카드.
뭐예요?
아, 이거 아니야.
안 보여요.
엄마 거 아니야. 지수 거.
프, 프, flowers.
아.
뭐라고요?
Me.
Me! 뭐라고요?
Flower.
어, flower.
Wow, 지수. Wow.
지수 근데 진짜 긴장했나봐요. 우리 친구 저기 지수 땀이.
<laughs> 자, 자,
지수 긴장했어요.
아, 내 거, 내 거, 내 거.
이번 카드는 뭘로 할까?
아, 제발.
이게 다 카드가 뒤집어져 있어야 되니까. 카드가 다 뒤집어져 있어야 되니까.
아, 제발, 내 거, 내 거, 내 거.
아, 이 형평성을 꼭 좀 따져주세요.
카드를. 네, 저도 이게 몰라요, 뭐가 있는지. 자, 진짜로. 자,
푸프 피아노.
누구예요?
Me.
오!
저거는 뭔데요?
뭐예요?
Piano.
오!
피아노. 오케이.
와, 지수, 자, 가고 있습니다.
자, 자, 이번, 이번엔
흐흐 house.
House.
Me!
또?
Me.
야, 이거 원더맘이 뭐야? 원더맘 몇 개 남았어? 세 개, 두 개, 세 개 남았어?
세 개.
빰빠바밤.
자, 자, 이번에는 아, 지수랑 재이가 나와야 되는데. 자,
어, me, me, me.
아,
뭐예요, 이게?
Octopus.
아, octopus.
어? Octopus.
아, 아, octopus.
좋아.
왜 나 세 개 나왔다, 나도.
아, 아니야.
재이도?
One, two, three. 어, 그러네.
재이도 세 개. 엄마는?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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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엄마도 세 개 남았어요. School bus, turtle, sun.
어, 잠깐만. 지금 네 개야.
지수는?
어, 지금.
지수는
지수는 네 개?
에이, 에이, 그럼.
butterfly, strawberry, globe, penguin, jellyfish, boat.
<gasps> 지수야, 파이팅! 자, 다시 한번
자.
아, 내 거, 내 거, 내 거, 내 거.
뽑아볼게. 자, 어, 이거 누구야?
아, 제발. 어, 아니.
어, me!
또?
School bus!
뭐야? 자,
아, 내 거, 내 거, 제발.
빠밤빰빰 딱딱 붙어요.
야, 누구야?
어, 저저?
젤리.
Jellyfish.
<laughs>
Me.
Jellyfish.
젤리버스?
어, 빨리.
젤리버스?
마음이 너무 급하지.
<laughs>
저저? Jellyfish. 뭐라고요?
Jellyfish.
어, 그럼 뭐라, 뭐라 그래야 돼?
Me.
어, me.
와우, 지수 가져가.
저거 카메라 보고 말해줘야지.
Me.
응.
음.
어.
됐어요.
자, 지수 화이팅. 재이 화이팅. 자, butterfly 누구야?
Me.
미?
뭐, 오, 다시
Butterfly.
오, 다시.
한번 해주세요.
Butterfly.
Butterfly. Me 해주세요.
우와.
Me.
음.
아, 좋겠다.
지수, butterfly.
오, 부럽다. 음.
자, 오.
와.
아, 제발 F에서 나와!
자, 자, 돌아갑니다.
돌리지 마세요.
돌아갑니다.
아, 돌리네
돌아갑니다.
아, 내가
돌아가.
막.
뽑을래.
잠깐만요.
아, 돌리지 마세요.
돌아갑니다.
아.
좋아, 좋아, 좋아. 요번에 재이가 뽑아봐요. 재이가 뭐예요?
응.
그거 뭐예요? 아빠 보여줘야죠. 아빠 보여줘야죠. 뭐예요?
아!
뭐예요? 뭐예요?
선.
Sun. Me.
오,
엄마 거 일 등하면 내가 몰래 내 뽑은 거야.
자, turtle만 나오면 됩니다.
오, 좋아.
Turtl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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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urtle.
이번에 돌릴게. 자, 지수야. 지수가 뽑아주세요. 지수가 하나 뽑아주세요. 뭐예요? 뭘까, 뭘까, 뭘까.
슛!
어, 슛! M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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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슛!
오케이. 재이. 자, 네.
이번 내가 한번 뽑아볼게.
돌아갑니다.
보지 마.
Turtle, turtle.
뽑으세요.
내가 어떻게 봐? Turtle, turtle, turtle. 아.
뭐예요?
응.
Strawberries.
Strawberry 누구야? Strawberry 누구예요?
Me.
Me.
어.
말해줘야지, 뭐라고?
Strawberry.
어?
Strawberry.
다시 한 번요.
Strawberries. Strawberries.
아, 몰라.
괜찮아요, 지수야.
아니, 아까 했잖아, 지수가. Strawberries.
Strawberry.
어, me 해야지.
Me.
오,
응.
아, 제발.
지수.
애플이라. 애플 나와라. 내가 뽑을래.
자, 이번에 아빠 볼게.
어, 내가 뽑을래.
이거.
Turtle?
어, 배.
아.
이거 뭐예요?
팔에!
아니, 아니, 펜.
이거 뭐예요? 이거, 이거 뭐예요?
쟤 누구야?
이거 뭐예요?
쳐요.
저요?
쟤 누군데? 얘 누군데?
저요?
저요 하면 안 돼.
저요 하면 안 되는데?
뭐였지?
Me.
어, me. 근데 얘 이름이 뭐야? 얘 봐봐.
뭐예요?
털.
아니잖아, 봐봐.
펜.
Penguins.
팽.
Pen, pen. <laughs> Penguins.
<laughs>
뭐라고? 내 거 해야지, 내 거. Me.
Me.
응.
자, 이제 카드도 얼마, 카드도 얼마 안 남았어요.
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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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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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네, 저희가
돌려주세요.
돌려요? 이거 별로 얼, 얼마 안 남았는데. 자,
Turtle. 끝내자, 끝내자. Turtle로.
뭐예요?
Turtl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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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urtle.
뭐예요? 주세요.
끝.
Glove.
글러.
오, 그, 글러브 누구야?
저요. 오, 지수 한 개 나왔어.
와!
지수야?
Me 해야지.
지수!
Me.
오! 지수!
지수 결, 지수 결의에 차면 표정 한 번만 잡아주세요.
지수! 잠깐만!
결의에 찼어, 지금.
오!
Me 해야지.
Me.
다시!
다시 한 번 더.
Me.
음.
어, 지금 한 개 나왔는데?
오, 저, 뭐, 지수 보트 남았고, 엄마는 turtle 남았고, 재킷 애플.
보트만 나오면 돼. Turtle 나왔습니다. 제이는 자, 재킷하고 애플 남았고요.
자,
저로 한번 더 뽑을래요.
와, 박빙이다.
재이가 뽑아봐요.
와, 박빙이야.
뭐예요?
나지?
뭐예요? 저거 봐봐요.
난가 봐. 표정이 나야.
<laughs>
나야, 나야. 표정이 나야.
아, 빨리 보여, 빨리, 빨리 보여주세요.
나지, 나지, 나지. 빨리 보여줘봐. 나잖아.
빨리 보여주세요.
예!
봐봐.
Turtle 빰빠바밤. Me!
오, 엄마, 엄마 웃어.
Me! Me! Me!
아이고,
자, 엄마 일 등.
원더맘, 원더맘 일 등.
원더맘 일 등. 자, 이제.
자, 지수가 뽑아요.
자, 이 등을 가리겠습니다.
자, 뭐예요?
오케이! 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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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
아,
제키. 아니야, 하나 더 남았어, 재이도.
어, 재이 하나 더 남았어.
어, 자.
자,
자, 자.
나, 나,
이번에 재이.
빰빠바밤.
아!
와!
자, 재이 지수 이 등.
자, F.
자, 재이가 멋지게 A, F 삼 등이었습니다.
미.
자, 원더키즈TV 친구들, 우리 재미있는, 자, 한 번만 더 해보자, 봅시다. B, I,
N G O N G O N G O
B, I, B, I, B, I, N G O. 바이바이. 원더키즈TV.
구독과 좋아요.